내란 전담 재판부와 조희대 대법원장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즉각 사퇴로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이 국회를 통과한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애초 사법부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불신으로부터 초래된 일입니다. 기이한 시간 계산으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풀어주었던 지귀연. 지난 오월 일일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법 쿠데타 등으로 이미 대한민국 사법부는 무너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법부는 지금까지 그 무슨 해명이나 사과도 내놓은 바 없습니다. 이 모든 사태의 중심인물 조희대 대법원장도 지금 이 순간까지 입을 꾹 다물고 모르쇠로 일관 중입니다. 참으로 뻔뻔하고 파렴치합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와 조희대는 절대로 양립할 수 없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를 초래한 당사자가 다시 그 재판부를 지휘 통솔한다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도 용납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미 조희대 사퇴에 동의한다는 우리 국민들의 여론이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조사 결과들도 줄줄이 나온 바 있습니다. 그 모든 사업, 사법 개혁은 조희대 사퇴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희대의 사법 쿠데타 조희대는 즉각 사퇴로 이 해가 가기 전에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새해를 맞는 우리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김건희의 뒷배가 되어주었던 김선교 의원에 대한 기소는 당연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국민의힘 경기도당 위원장입니까? 이러니 내란 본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수사 종료를 앞둔 김건희 특검에서 양평 국정농단 관련 김건희 일가와 더불어 김선교 국민의힘 의원까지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공흥지구 개발특혜 당시 양평 군수였던 김선교 의원이 김건희 일가의 사업을 도와주라고 했다는 전직 공무원의 진술이 나왔습니다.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이후에는 국토교통위 전체 회의에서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김건희 땅으로 변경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노골적으로 김건희 국정농단의 뒷배를 자처한 것입니다. 이들의 인연은 매우 길고도 깊습니다. 김선교 의원이 양평 군수 시절이었던 지난 이천십삼 년 당시 여주지청장이던 윤석열과 식사를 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김 의원은 특검조사에서 최은순과 김진우를 만난 것은 시인하면서도 이들이 윤석열과 가족인지는 몰랐다고 오리발을 내밀었습니다. 지나가던 소가 배꼽 잡고 웃을 일입니다. 특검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난 칠월에는 국회 상임위 전체 회의 참석 중에 허겁지겁 뛰쳐나가 휴대전화를 교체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한 증거인멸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김선교 의원은 그 누구의 이의 제기도 없이 계속하여 경기도당 위원장직을 꿰차고 있습니다. 당내 모두가 공범들이기 때문에 상관없다는 것입니까? 이러니 내란 본당이라는 것입니다. 즉각 해산 외에 다른 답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